양산의 뷰가 멋진 고메갈비 방문 후기입니다. 고메갈비는 넓은 주차장과 화려한 외관이 특징입니다. 매장 내부는 넓고 쾌적하며 단체 회식이나 모임의 최적의 장소입니다. 정원에는 시원한 분수와 예쁜 꽃들이 피어 있어 즐거움을 선사하네요. 이곳에서는 돼지갈비, 모듬 바베큐, 훈제오리가 있습니다. 저희는 돼지갈비와 모듬 바베큐를 주문했습니다. 식사 종류는 밀면과 된장찌개가 있는데 저희는 된장찌개를 주문했습니다. 술과 음료 중에서는 하이볼 2잔과 콜라를 주문해서 맛있게 먹은 곳입니다. 고메갈비의 특징은 주방에서 구워서 고체 연료가 들어가 있는 불판에 올려져 나옵니다. 고기 굽는 수고는 하지 않아도 되고 마지막까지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이네요. 음식을 맛보는 순간 입안 가득 퍼지는 고기의 풍미와 함께 행복한 미소가 번지네요. 주말에는 항상 줄 서서 먹는 만큼 미리 예약을 하고 방문하면 좋아요. 음료는 유자와 자몽 주스를 뽑아서 벤치에 앉아서 마셨네요. 고메갈비, 양산의 맛과 멋을 함께하는 공간이네요. 양산맛집 회식장소 데이트 코스로 추천해드리는 고메갈비입니다.